오늘은 자동식 소화기, 자동식 소화기 한번 분사 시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방출 헤드, 방출 그거요. 예, 눌러 보겠습니다. 잘 안 눌러지네. 예, 지금 강하게 이렇게 분사되네요. 압력이 조금 미달인 상태에서 저희가 그걸 한번 작동시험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예, 주방 자동식 소화기, 예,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 이게 위에 있는 작동장치가 작동이 여기에 눌러주게 되면 이게 나오는, 나오는 스타일입니다. 약제는 강화액 소화기. 예, 바닥 아까 강화액 소화기, 예, 분사된 거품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